사람을 치고 죽게 한 남자, 그가 향한 곳은 놀랍게도 출근길이었다. 상상도 못한 장면, 뺑소니 사고를 낸 남자가 아무 일 없단 듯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. 6월 2일 오전 7시 7분 울산 북구 신명동의 한 도로 SUV 한 대가 전동카트를 뒤에서 들이받았습니다. 그 충격으로 전동카트에 타고 있던 60대 부부 중 남편은 현장에서 사망, 아내는 의식 불명 상태로 중태에 빠졌습니다. 그런데 운전자 사고 직후 그대로 도망쳤습니다. 말 그대로 전형적인 뺑소니였습니다. 경찰은 즉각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현장 주변 CCTV를 분석해 SUV 번호판을 확인하고 차량의 이동 경로를 하나하나 따라갔죠. 그리고 마침내 사고 발생 8시간 반 뒤 그 남자는 출근한 회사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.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말이죠. 현장에서 곧바로 긴급 체포. 그래서야 그는 입을 열었습니다. 경찰은 현재 A씨의 음주 여부, 사고 당시 운전 상태, 그리고 왜 도망쳤는지까지 모든 정황을 조사 중입니다. 한 생명은 잃었고 또 한 생명은 의식조차 없습니다. 하지만 그는 도망치고 씻고 옷을 갈아입고 출근을 선택했습니다. 사람을 치고도 출근을 택한 이 남자, 그의 잘못은 단순한 과실이 아닌 도망과 무책임, 그리고 무감각한 태도였습니다. 경찰은 A씨에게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도주치사 혐의를 적용하고 구속영장을 검토 중입니다. 생명을 앗아간 뺑소니, 법의 단죄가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. 무거운 이야기지만 꼭 전해져야 할 이야기입니다. 이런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들려주세요.